서울에서 가깝습니다. 29분 거리에 있습니다. 북한강 변에 있는 임야입니다. 평수 아주 큽니다. 시가 25억 이상 100억대까지 가능한 땅입니다. 1억 낙찰가 제한드립니다. 편안한 전원생활, 숲야영장 모두 다 가능합니다. 아주 큰 평수입니다. 아래로 땅이 더 있어요. 여기까지 차 들어옵니다. 여기 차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네, 차 들어갑니다. 해당 물건 청정 계곡을 끼고 있는 땅입니다. 평수 아주 큽니다. 도시지역 자연녹지예요. 산 정상 꼭대기까지 해당 물건이 있습니다. 해당 물건 산 정상 포함해서 아래로 평수 큰 땅입니다. 서울에서 최고 인기 지역이에요. 거리도 29분이면 들어옵니다. 네, 해당 물건 아주 큰 땅입니다. 전체예요. 여기 건물 있죠? 여기 지금 흰 차 올라가죠? 예, 차 여기까지 들어옵니다. 해당 물건 여기는 청정 계곡입니다. 그런데 번구고예요. 물이 늘 상시적으로 흐르는 계곡은 아닙니다. 네, 해당 물건 이겁니다. 상당히 큰 땅이고 도시지역 자연녹지입니다. 요 옆에가 아스콘 포장도로인데 거기서부터 구거를 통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또는 이쪽을 통해서도 여기까지 현재 차는 들어와요.
주변에 숙박시설, 펜션, 영업시설들 성업하는 지역이에요. 서울에서 29분 거리 북한강변에 있는 땅이기 때문에 인기지역 땅입니다. 이겁니다. 아주 큰 땅입니다. 가운데 바깥이 가려는 그 길, 그리로 현재는 차 올라갑니다. 이겁니다. 해당 물건. 큰 땅입니다. 요 길을 통해서 여기 지금 흰차 세워놓은 거 보이시죠? 네, 차 올라갑니다. 해당 물건 이쪽, 여기는 북한강입니다. 이리로 이렇게 들어오시면 돼요. 저 가운데 북한강 통해서 들어옵니다. 가운데 차 있는 지금 집차와 SUV 흰차 세워져 있는 그 가운데 흙길 그리로 쭉 들어갑니다. 해당 물건지까지. 그런데 그 땅은 나라 땅이 아니라 개인 땅이에요. 요 길로 차 들어가는데 이거는 개인 땅입니다. 해당 물건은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산정상 꼭대기까지 상당히 큰 땅이고, 여기가 구거입니다. 요거 나라 땅 구거인데 물이 상시적으로 흐르는 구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거 개축해서 들어가면 됩니다. 그 도로 만드시는 방법은 잠시 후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도로 만드시는 방법.
요게 나라 땅 구거인데 아래로 물이 이렇게 빠져내려가는데 요거 개측해서 들어가면 건축 가능한 땅이 되고, 현재도 이리로 차 두 대 있는 이쪽으로 차가 들어가는데 이거는 다른 사람 땅이에요. 그러니까 점용허가 얻으면 되는데 안 내주면 별로 못 들어가죠. 그러면 여기 구거 개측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예, 그 구거 개측해서 길 만드시는 방법은
구거를 완전히 덮지 말고
예, 이렇게 하면 됩니다. 여기에 지금 나라 땅 구거예요. 그런데 여기 지금 아스콘 포장도로 해놓고 여기 물 내려가게 시설 해놨잖아요. 이렇게 만들면 돼요. 그러면 구거 점용허가 얻어서 길 내서 도로 만드는 거 되는 겁니다.
요 물건은
그 구거 현황이
요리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거 지금 땅 생긴 모양을 보면은 오늘이
예, 요겁니다. 요거. 예, 요게 물이 상시적으로 사계절 콸콸 흐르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예, 지금 물 내려가는 요 부분 또랑 만들어주고 그 옆에 도로 만들어서 올라가면 됩니다.
지금이 4월이죠. 4월에 어저께 비가 왔는데 물량이 요 정도면 요거는 사계절 물 흐르는 그 구거가 아니고, 예, 건천이니까 이런 거는 복귀하면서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감안해서 20억에서 최저 20억에서 100억이 넘어가는 땅인데
그리고 지금 이거 폭도 얼마 안 되잖아요. 여기 밑에 보면 여기는 지금 더 좁아, 폭이.
1억 낙찰가 제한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물이 상시적으로 사계절 많이 안 내려오는 구거니까,
여기도 지금 물 내려가는 거 보면은 물 얼마 안 내려가잖아요.
예, 그러면 물이 이 물골 아니고 다른 골로도 지금 빠진다는 소리잖아요.
촬영을 4월 17일 날 했습니다. 비 온 다음에 가서 했는데 물량이 저 정도니까 이런 거 개측해서 들어가는 거 도로 내는 거는 어려운 문제 아닙니다.
그러면 저 위에 물골을 바꿀 수 있으면은 그렇게까지 하면 더 금상첨화인 거죠. 그래서 여기 지금 옹벽천은 여기서부터 이 구거 요거 그리고 시골에 오면 이제 이렇게 도로
예, 그렇게 도로 내는 방법은 이렇게 만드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 길, 그리고 물 내려오는 양 감안해서 깊이와 폭을 만들어 가지고 길 내주시면 돼요.
구거를 완전히 덮지 마.
예, 이렇게 물 내려가는 홈 파주고 옆에 도로 만들어 가지고 들어가면 됩니다.
해당 물건지는 차 들어오는 건 문제가 없고, 그 계곡도 여러 군데 있어.
예, 계곡을 끼고 있는데 예, 물량이 이 정도밖에 안 돼요.
물건지는 여기 저기 저 리기다 소나무 엄청 오래된 거 두 그루 있는 한 그 정도서부터 저쪽 그 정도서부터 쭉 올라가 가지고 저 산꼭대기 정상까지 상당히 큰 땅이고, 저 앞에 저 집져 있는 거 저거 벌써 경매 몇 번 나왔던 거 아니야.
예, 요 앞에 요 나지막한 리기다 소나무 굵은 거기서부터입니다. 예, 평수 아주 큽니다. 도시지역 자연녹지예요.
이 동네는 경매가 숱하게 나와.
당연히 개발 건축 가능합니다.
저 땅도 보면은 도로가 저 앞에까지 들어가 있고 집까지 건축돼 있고 뭐 하나 빠지는 게 없는데 땅값이 뭐 10억씩 막 떨어지니까.
서울에서 29분 거리 북한강변에 있는 최고 인기지역 땅입니다. 전원생활 당연히 가능하고 숲야영장 가능한데 도로 조건은 그 아래 <clears throat> 국어 점용허가 얻어서 이렇게 도로 만들면 정식적으로
예? 예. 그러니까 이 동네에 그런 거를 컨셉을 잘 잡지 않으면은, 예, 나도 하나 해볼까 하다가 다 망하는 거라고.
도로가 되니까 개인 땅 점용허가 얻어가지고 도로 오셔도 되고요.
이 동네 아주 무지하게 경매 공매 물건이 많이 나와.
그건 선택하시면 돼요.
숱하게.
그거 감안해서 산꼭대기까지 큰 땅이고 25억에서 시가 100억 넘어가는 땅인데 1억 낙찰가 제안 드리는 겁니다.
저 꼭대기까지 나는 이런 땅을 좋은 땅으로 보니까 아까 저 앞에 그 구거 점용허가 얻어가지고 도로 붙이는 게 요 앞에 있는 구거인데, 여기는 지금 와서 보면은 물이 안 흐르잖아.
의상 쓰고 가져오셔도 땅값만으로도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10억 넘게 돈 버시는 거예요. 이 땅 공시가도 비쌉니다.
저건데 전혀 물이 안 흐르잖아 지금.
예, 해당 물건이 여기서부터인데 지금 물 하나도 안 흐르잖아요.
한 요 정도부터인데 땅 물이 없잖아 하나도.
여기는 예, 지금 물 하나도 안 흐르잖아요. 이게 지금 구거예요. 그 아래에서부터 이어져 올라오는
그러니까 여기 보면 물 흘러내려가는 흔적은 있는데 여기만 봐도 지금 물이 전혀 안 흐르잖아.
예, 물골 흔적만 있지 물 전혀 없습니다.
한 요 정도서부터란 말이야. 땅은 아주 좋아. 그러니까 저 아래서부터 건구고 지금 물 안 흐르잖아.
예, 요 앞부분 아주 완만합니다. 향도 좋아요.
그럼 당연히 허가가 나오는 거니까 점용허가 얻어가지고 도로 내서 바로 붙이면 여기서부터 저 산 꼭대기까지 아주 그냥 큰 땅 가져가는 거예요.
향은 남향입니다. 예, 저 산 꼭대기까지예요. 예, 이렇게 완만한 이 땅, 예, 해당 물건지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뭐 이거 경사도 아니잖아. 그냥 완만하잖아.
요거
깎아버리면 한꺼번에 다 깎아버릴 수도 있는, 여기서부터 저 위에까지 한 4m에서 한 7m, 8m 밖에 안 돼.
높이 높아봐야 한 3m 높이밖에 안 돼요. 앞에 날등은.
높이도. 그러니까 요런 날등 날려버리는 건 아무런 일도 아니고, 요게 지금 구거인데 물이 하나도 안 흐른단 말이야 지금.
예, 요게 구건데 물 안 흘립니다.
아이고, 벌통만 이제 다 죽었나 보네.
예, 요즘 뭐 벌 순환이죠.
요즘 벌이 없어가지고.
농약, 계절, 기온 때문에.
이게 구거인데 물이 없잖아.
예, 물이 없습니다.
골짜기, 계곡,
이 계곡 골짜기에 물 없어요.
물 안 흐르는 구거요. 건구거 확실하게 확인됐죠? 이렇게 해가지고 저 위로 산꼭대기까지.
예, 도시지역 자연녹지 평수가 큽니다. 수만 평 땅이에요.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이 땅은 올라가는 길이
요 물건은
요 차 있는 집차하고 저 흰색 SUV 서 있는 요 길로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건 다른 사람 땅입니다. 점용허가 얻어서 도로 낼 수 있게 허가를 못 받으면 여기 물 흐르는 이 물량을 보시면 4월 17일 날 촬영했고 그 전에 비가 왔는데 물량이 저 정도밖에 안 되고 그 위에는 물이 안 흐르기 때문에
땅 생긴 모양을 구거를 완전히
이런 식으로 물 내려가게 홈 파주고 도로 만들어서 올라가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홈 파줘서 물 내려가게 하고 도로 만들어주면 되는 겁니다. 네, 지금 흰 차 있는 저리로 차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저게 다른 사람 땅이에요. 저리로 들어갈 수 있으면 제일 좋은데 저게 다른 사람 땅입니다. 그래서 수만 평 큰 땅인데 그 아래 물 내려가는 또랑 구거 점용허가 얻어서 올라가면은 도로 조건 만들 수 있는 겁니다. 25억 최저 25억에서 100억 넘어가는 시가 형성된 지역, 도시지역 자연녹지 수만 평입니다. 땅 큽니다. 이거예요. 땅은 정남향입니다. 서울에서 29분 거리 북한강변에 있는 땅입니다. 편안한 전원생활 가능하고 숲야영장 도로 조건 만들면 가능합니다.
전화하지 마시고 문자하시고 정보 달라는 말씀 하지 마십시오. 일절 금지입니다. 밥 먹자, 차 한잔하자, 만나자. 여러분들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그런 선택권 드리는 채널이 아닙니다. 부동산 아닙니다. 경매공매 정보 제공하는 채널이에요. 유료 컨설팅 1년 가입비 내신 회원님들 예산용도 지역평수에 맞는 물건 찾아서 낙찰 도움드리는 채널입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영상 건성건성 보신 분들 문자 함부로 하지 마시고 꼼꼼히 보셔서 전문성, 성실성 두 가지 신뢰되시는 분, 임야 대한민국 최다 영상 올라가는 임야 전문 채널이고, 영상의 내용은 낙찰받고 나서 설계 사무실에 평당 10,000원 설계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전문 토목 설명드리는 전문성 인정되신 분, 임야 흙덩어리 사는 거 아니죠? 예, 그러면 수배가치 그리고 탄소 거래권 얼마나 되는지 설명하는 대한민국 최초 채널입니다. 소나무 조경수 있으면은 1조 넘어가는 수배가치 대대손손 부를 누리실 수 있어요. 그런 전문 영상 꼼꼼히 보셔서 신뢰되시는 분, 전문성, 성실성 두 가지 신뢰되시는 분들만 미국, 유럽, 동남아, 일본 등에서도 회원가입을 하십니다. 교포분들이 전문성, 성실성 두 개 신뢰되신 분들만 1시간 이상짜리 영상 10개 이상 보시거나 꼼꼼히 보셔서 전문성, 성실성 두 가지 신뢰되셔서 내가 1년 가입비 내고 돈을 받아도 충분히 가치가 있겠구나 판단되신 분들만 문자하세요. 5천 예산 가지고 2억대 낙찰 가능하고 1억 예산 가지고 7억대 낙찰, 2억 예산 가지고 13억, 15억대 낙찰 가능해요. 이렇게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수억, 10억, 수십억, 100억 넘어가는 물건은 100억 넘게 싸게 낙찰시켜드려요. 시가는 훨씬 더 돈을 벌게 해드립니다. 그거 인정되셔서 나도 그렇게 도움을 받겠구나 판단되신 분들만 가입비가 있으니까 질문하시는 방법, 성함, 땅만 얼마 예산 가지고 무슨 용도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해달라 문자 보내시기 바랍니다. 매일 밤 7시에 영상이 공개가 됩니다. 꼼꼼히 보시면 공부가 되는 영상들이니까 꼼꼼히 보시고 신뢰되신 분들만 문자 보내시기 바래요. 땅 소유주 활용개발 매각 상담해 드립니다. 성함, 지번, 용도 문자 주십시오. 공짜 하시려는 분들 사절합니다. 유료예요. 땅 가지고 계시는 분들 목표되는 경우에 임대 주십시오. 임수나 최소한의 활용을 하고 땅을 살려드리겠습니다.
서울에서 29분 북한강변에 있는 수만 평 도시지역 자연녹지 25억 이상 100억 넘게 땅을 만들 수 있는 편안한 전원생활 하시면서 숲야영장도 가능하겠습니다. 숲야영장 1350개 이상 할 수 있는 큰 땅입니다. 도움 필요하시면 1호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구독은 하고 보시기 바랍니다. 1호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1호 컨설팅 가입하실 분은 예산에 따라서 내가 낙찰 가능한 감정가 기준으로 가입비가 있습니다. 100만원 아래 가입비는 없습니다. 100만원, 200만원, 300만원 이렇게 감정가별로 추천받는 물건 1년 동안 추천드리는 가입비가 있으니까 그거 지불하실 분들만 1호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질문하시는데 다짜고짜 가입비 얼마에 물어보지 마시고 성함 밝히십시오. 땅만 얼마 예산 가지고 무슨 용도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고 있다 문자 보내세요. 1,000만원 가지고 가평에 10,000평 이상 땅 찾아달라 그런 거 없죠? 가입하실 수 없습니다. 예산용도 지역점수 타당해야 가입 수락되고 가입 수락되면 대한민국 최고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땅과 함께 땅 낙찰받고 박자 품으시는 새희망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물건 아주 좋은 겁니다. 감사합니다.